안녕하세요. 유튜브 Michael Park의 어, 마이클입니다. 어, 오늘 제가 보여드릴 신발은 네, 화제 그 신발이죠. 나이키닷컴에서 온 제품이고요. 바로 앰부시, 앰부시 나이키 덩크 하이 제품입니다. 어, 이 제품은 제가 early access 링크를 받아서 구매를 했고, 어, 목요일날 구매해서 오늘 배송이 된 제품이에요. 어, 전체적으로 보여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그 나이키 랩 박스, 거기에 가로면에 앰부시라고 로고가 박혀있죠. 아무것도 없고 앰부시. 그리고 사이즈 쪽은 쟤는 구 점 오, 어, 유에스 구 점 오 이백칠십오 사이즈를 구매했어요. 어, 보시면 나이키 덩크 하이 앰부시라고 써져 있고, 뭐 여기 큐알코드 찍어서 뭐 들어갈 수 있게 해놓은 것도 있고, 여자 사이즈는 일레븐이네요. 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품을 원래는 어 뭐 사서 뭐 신을 게 아니, 신을 계획이 별로 없었는데, 어 일단 딱 제품을 보고 나서 아, 이거는 정말 실착을 해야 되는 신발이구나 라는 걸 딱 느꼈어요. 어, 일단 어, 이거랑 가장 비슷한 신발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조던 원 제품인데요. 일단 급히 black toe를 들고 왔습니다. Black toe와 같이 보시면 뭐 이렇게 생겼죠. 뭐 덩크와 black toe, 아 덩크와 뭐 조던 이렇게 보면은 어, 자세히 보면은 차이를 느끼실 수 있는데, 어, 자세히 보지 않는다면은 그게 큰 차이를 느끼실 수 없어요. 어, 왜냐하면 덩크는 기본적으로 조던의 어, 보급형? 뭐 개발이 될 때 같이 개발이 되기도 했고 보급형으로 나온 느낌이기 때문에 애초에 여기에는 에어가 들어있지 않아요. 그래서 어, 좀 조던보다는 cushioning이 좋지 않다 라는 걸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아무튼 이건 앰부시 제품이니까 앰부시 얘기로 넘어가자면 뭐 딱 제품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가죽, 와, 이렇게 쭈구리 가죽이 들어갔죠? 여기도 눌러보면은 아, 가죽의 퀄리티가 상당합니다. 또 swoosh 부분은 약간 고무? 고무 같은 뭐 그런 재질이 쓰였고요. 뒤에 heel cup에 앰부시 로고가 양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Outsole은 여러분들 다 아시는 그 덩크 outsole이고요. 어, 조던에서 별을 느낄 수 있다면 덩크는 별을 어, 좀 느낄 수가 없죠. 약간 조금 밋밋한 느낌?
그리고 midsole, midsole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 각이 져 있죠? 안쪽도 이렇게 조금 더 들어가 있고요. 어, 뒤쪽에 뭐 더 보여드릴 건 이 안쪽에 또 이렇게 이쪽에 쓰인 플라스틱이 여기 안쪽에도 쓰였다는 점인데요. 어, 그거랑 안쪽에 안감, 안감은 또 약간 조금 사틴 재질 같은 그런 반딱반딱한 그런 재질이 쓰였고요. insole은 앰부시 로고가 적혀있는 어, 라임 색깔의 insole이 쓰였습니다. 오솔라이트인 것 같아요. Made in Indonesia고요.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했던 점은 여기 tongue 부분이 가죽이에요. 엄청납니다. 가죽. 앰부시 써져 있고요. 정말 이거는 어, 일반 나이키 운동화에서는 좀 어, 기대를 할 수 없는 그런 퀄리티죠. 그래서 저는 좀 매우 놀랐던 느낌이고요. 신어봤을 때는 일반 덩크나 조던 원 하이보다 어, 조금 더 높이가, 발목 높이가 조금 더 올라오는 느낌인 것 같아요. 어, <clears throat> 나코탭을 한번 볼까요? 이건 오른발이고 왼발을 한번 보면 나코탭이 있는데요. 보게 되면 아이고, 나이키 덩크하이 앰부시 가죽 제품이고 천연 소가죽, 자 여기 전체가 천연 소가죽으로 되어 있고 폴리에스터 구십이 퍼센트, 폴리우레탄 팔 퍼센트, 아마도 이쪽 부분인 것 같아요. 안쪽에 이거 스펀지랑 음, 유월에 만들어졌네요. 그리고 이상하게 <laughs> 사용 용도가 농구라고 되어 있어요. 보면 아마도 이 앰부시 컬렉션이 어, 농구를 컨셉으로 한 컬렉션으로 나와서 카테고리를 농구로 지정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또 보면 에어가 들어있다고 하네요. 원래 덩크에는 에어가 들어가지 않는데 에어가 들어있다고 하네요. 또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앰부시의 한국 표기명인데요. 뭐 많은 분들이 앰부쉬, 뭐 이응 어이, 앰부쉬 뭐 이렇게 표시를 하시는데 어, 나코에서, 나이키 코리아에서 공식적으로 표기한 이름은 앰부시, 이응 아이, 앰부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이렇게 해서 어, 덩크하이 어, 앰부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